아이랑 저녁 식사 중에 버섯 반찬을 보며 제가 장난스럽게 말했어요. 이거 사실 식빵에 난 곰팡이하고 똑같은 거야. 그랬더니 아이가 눈이 동그래져서 묻더라고요. 그럼 버섯 먹으면 눈에도 곰팡이가 생겨요? 그냥 웃어서 넘기려다 문득 생각이 났어요. 버섯을 먹는다고 눈에 곰팡이가 생기는 건 아닌데 실제로 눈에도 곰팡이가 생길 수 있거든요. 대표적인 게 진균성 각막염인데요. 이 눈의 맨 앞부분인 각막, 그 검은 동자에 곰팡이균이 침투해서 생깁니다. 주로 콘택트렌즈를 너무 오래 끼거나 나뭇가지에 눈을 다쳤을 때 혹은 스테로이드 점안제를 너무 장기간 썼을 때 생길 수 있어요. 이때 빨리 치료하지 않으면 영구적인 시력 저하가 올 수 있습니다. 또 하나는 진균성 안내염이에요. 이건 눈 속 깊은 곳에 곰팡이균이 들어가는 매우 심각한 병인데요. 당뇨가 오래됐거나 항암 치료를 받고 계시거나 혹은 장기 이식 중인 면역력이 많이 떨어진 분들에서 발생합니다. 그러니까 눈에 곰팡이가 피지 않게 하려면 첫 번째, 콘택트 렌즈는 항상 깨끗한 손으로 착용하고 너무 오래 끼면 안 되겠다. 두 번째, 눈을 다쳤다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말고 반드시 안과에서 확인을 받아야겠다. 세 번째, 스테로이드 점안제는 자의로 너무 장기간 사용하면 안 되겠다. 마지막으로 전신적으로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이 갑자기 시력이 떨어진 경우 가까운 안과에서 꼭 망막 검사를 받아보셔야겠다. 오늘의 결론, 눈에도 곰팡이가 필 수 있다. 끝.